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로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어떻게 하겠다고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리라. 오늘 교회 안에서 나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참 사랑을 베푸는 것인가? 그 다른 형제를 위해서 내 자유와 권리도 절제하고 내려놓을 수 있는 것. 그게 어떤 문제가 있어서 내려놓으라는 게 아닙니다. 그것 자체로 아무 문제가 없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을, 다른 형제를 위해서 절제하는 것, 오직 화평과 사랑을 위해서 나의 옳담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것이 진정한 성도의 사랑이고 화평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형제 한 사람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까지 지시면서 희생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한 영혼 구원하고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수고하고 공든탑을 쏘아놨고 그만큼 해놨는데, 한순간 네 말 한마디로 네 행동 하나로 그 사람을 와장창 무너뜨려 버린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모든 공로들을 네가 한순간 다 무너뜨려 버리게 되는 거니까 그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형제를 위해서 거리끼게 하지 않는 것이 뭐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 히브리어로 토브하다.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아름답게 보는 신앙생활이 뭐냐? 정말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지만 다른 형제를 위해서 기꺼이 내려놓을 때 그걸 하나님께서 참 예쁘다, 토브하다, 딱 내가 창조한, 내가 원한 게 바로 저 모습이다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사랑은 함께 화평하고 함께 하나가 되도록 하는 게 그것이 진정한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 오늘 말씀에 꼭 순종하여서 그렇게 정말 화평을 추구하고 사랑을 추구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